양국이 거래와 계약을 통한 이익 추구라는 것을 넘어서서 모두의 성장과 공동 번영을 향해 거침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미래지향적인 협력 구조를 단숨에 또 단단히 구축해 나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아랍에미리트를 국빈 방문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이 아랍에미리트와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양국 간 새로운 백 년의 시대 기반을 마련하겠다고 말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두 나라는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산업 영역이죠. AI 분야에서 협력하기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 이권형 대외경제정책연구원 선임연구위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자, 박사님 오늘 말씀 듣기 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아랍에미리트를 방문해 정상회담을 했는데요. 모두 발언을 했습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확고한 신뢰와 상호 존중 그리고 형제의 정신을 기반으로 앞으로 어떤 외부의 상황 변화가 있더라도 결코 흔들리거나 후퇴하지 않도록 더욱 견고하게 발전시켜 나가기를 바랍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건국 백 주년을 맞이하는 이천칠십일 년까지 세계 최고 국가로 자리매김하겠다는 원대한 계획을 발표하신 걸로 압니다. 저도 대통령님께서도 우리 대한민국이 UAE가 앞으로 나아갈 이 위대한 여정의 핵심적인 파트너라는 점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이 양국의 백 년 동행을 위해서 전방위적으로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자, 앞서 보신 것처럼 위대한 여정을 함께할 최적의 파트너다.
예, 네, 예,
이렇게 한국을 소개하면서 두 나라의 관계를 강조했는데, 자, 바라카 원전 이후 한국과 아랍에미리트의 관계가 정말 많이 높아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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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아졌습니다. 현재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까?
그 바라카 원전 계약한 것이 이천구 년도였었고요. 그다음에 작년 이천사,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네 기의 그 원전이 모두 다 완성이 돼서 상업 운전을 하고 있거든요. 그 이후에 뭐 첨단 산업까지 이제 발전, 같이 협력을 하면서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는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만큼 단순히 뭐 에너지라든지 건설 분야뿐만이 아니라 전방위적으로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 지금 가장 높은 그런 단계인데 이것보다 더 높은 단계로 만들어 나가자, 이번 정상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예.
자, 이 아랍에미리트를 국빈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에게 이 아랍에미리트가 정말 최고 수준의 예우를 했습니다. 공식 환영식 영상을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을 태운 차량이 아부다비 대통령 궁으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네.
자, 지금 히잡을 풀고 여인들이 계속 머리를 풀어 헤치면서 흔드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네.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행사라고요.
예, 예. 지난번 작년 오월 달, 아니, 아, 지난 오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UAE를 방문했을 때도 똑같이 이제 이런 환영 행사를 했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흰색 의상을 입은 소녀들이 이 머리를 풀어 헤치고 하는 것인데 이 의미가 귀한 손님에게 어떤 영적인 축복을 내리는 그런 전통 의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에이라든지 오만 등지에서 이제 하는 이제 전통 의식인데 그것을 통해서 이제 손님에게 대한 최고의 예우를 했, 어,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자, 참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도 등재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어, 좋은 의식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이제 아랍에미리트와 관계에 대해서 아까 간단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아랍에미리트 또 대통령에 대해서 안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예.
이름이 무함마드 빈 자이드 알 나흐얀 아랍에미리트 대통령인데 왕세자 시절에도 대한민국을 굉장히 많이 방문을 했고 각별히 한국에 대한 애정이 좀 깊다고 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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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떻습니까?
그래서 그 UAE 같은 경우와 어, 한국을 약간의 롤 모델로 삼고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가난한 나라에서 이제 선진국으로 발전한 그 빠른 발전 경험을 습득하려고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도적인 경우도 뭐 중소기업 지원이라든지 무슨 어, 산업 발전에 대해서 한국에 대한 벤치마크를 굉장히 많이 하려고 하는 나라이고, 그만큼 이제 한국과 UAE 간의 인력 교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어, 정상회의가 이천 년 이후에 한 열한 번 정도 있었는데요. 그중에 아홉 번을 우리가 이제 방문을 하면서 정상회담을 했었고, 어, 그만큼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 어떤 이제 수출 시장의 측면에서도 또 어떤 산업 협력의 차원에서도 굉장히 에, 굳건한 어떤 협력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개혁 개방 정책을 중동 내에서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그 개방의 수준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네. 그 UAE 같은 경우는 어, 왕정 체제로 분류되고 있지만 뭐 사우디아라비아하고는 약간 좀 다르게 어, 서구식의 어떤 이제 그 어, 문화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어, 의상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약간 좀 개방하는 것으로 돼 있는데, 이것을 뭐 그 대외적으로 뭐 공식적으로 대외 개방이다라고는 하지는 않지만 약간 서구 기업들이 와서 편안하게 기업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다음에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뭐 아랍에미리트로 뭐 출장을 가거나 그곳에서 생활하고 계시는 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굉장히 편하고 모든 것이 너무나 잘 갖춰져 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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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번 정상회담에서 이제 아랍에미리트와 정상회담의 구체적인 성과가 이제 나왔습니다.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양 정상은 양국 간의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한 차원 더 높은 단계로 발전시켜 나갈 필요가 있다는 데 뜻을 같이 했고, 서로가 백 년의 동행을 위한 최적의 파트너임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이번 만남을 계기로 경제, 투자, 국방, 방산, 원자력, AI, 보건, 의료, 문화 등 양국 모두에게 중요한 전략 분야에서 공동 번영을 위한 미래지향적 파트너십을 구축해 가기로 합의했습니다. 또한 양 정상은 굳건한 신뢰를 기반으로 공동 생산, 기술 협력 등 국방 방산 분야를 더욱 전략적인 차원으로 발전시키고 지속 가능한 협력을 이어나가기로 했습니다.
네, 자, 양국 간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한 차원 더 높은 단계로 갈 필요성을 서로 공유했다.
네. 네.
굉장히 가까운 관계로 가자 이런 얘기 같은데요.
네, 예.
정상회담에서 어떤 내용들이 논의가 됐나요?
아, 지금 정상회담을 통해서 약 일곱 개 정도의 엠오유를 체결한 바 있고요.
네.
그 내용을 보게 되면 뭐 방산이라든지 뭐 AI, 그다음에 뭐 보건산업, 뭐 다양한 어, 분야에 대해서 하고 있는데, 좀 더 특별한 것은 첨단 산업, 뭐 기술 혁신에 대한 협력이 많이 얘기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네.
특히 최근에 좀 많이 부상하고 있는 AI 산업에 대한 협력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고, 뭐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제 그 스타게이트, 미국과 UAE 간의 스타게이트 사업에 대해서도 협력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한국과 유에이이와 미국 간의 어떤 삼각 협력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가까워진 것이고, 또 UAE 같은 입장에서는 한국과 UAE 간의 양자 협력 이외에도 그 협력의 성과를 제삼국으로 수출하는 그런 것에 대한 강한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서 그러한 삼각 협력이라든지 또는 제삼국으로의 공동 진출에 대해서도 좀 더 많은 논의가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두 나라의 어떤 백 년, 아, 새로운 시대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내용의 공동선언문도 채택이 됐는데요.
네. 네, 예. 네.
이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그 공동선언문 내용을 보게 되면 일곱 개의 엠오유 내용이 좀 잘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AI 협력이라든지 어떤 방산 협력 또는 원자력 협력 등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 있는데, 이것은 그 양 정상 간의 공동선언문을 채택했다는 것은 그만큼 양 국가 간의 어떤 협력 의지가 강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고 볼, 어, 보고요. 그리고 그 중동 국가들이 약간 특징이 top-down 방식으로 이제 협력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공동선언문이 채택된 걸로 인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더, 어, 진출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네. 자, 이렇게 이제 공동선언문을 통해서 두 나라가 앞으로 정말 멋진 <laughs> 미래를 만들어 나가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구체적으로 조금 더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예.
일단 방위산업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예.
방위 산업에 있어서 뭐 제삼국으로 공동 수출하는 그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고요.
네, 예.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된 것 같아요.
네, 예. 그 방산이라고 하면 주로 우리가 무기를 수출한다라는 차원에서 되어 있는데, 아, UAE 같은 경우에는 자국 생산을 좀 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기에 대한 공동 개발도 해야 되고 생산 자체도 현지화를 통해서 하고 그다음에 그 성과를 또 제삼국에 수출하는 그런 것까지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약간 뭐 공동 개발을 한, 아, 하는 것까지는 좋지만 뭐 생산을 현지에서 한다라고 하는 것은 약간 좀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아, 방산에 대한 협력이 좀 더 강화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어떤 단순히 무기만 파는 수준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겠군요.
네, 예.
예.
그렇죠. 그 각, 그 단순히 무기만 판매하는 것을 뭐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전략적 협력을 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무기도 이제 UAE 현지에 맞는 무기를 공동 개발을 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중동 국가들의 특징이 제조업이 약간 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네.
제조업 인프라가 좀 부족하고 인력이 약간 부족한 상황에서, 어, 그것을 같이 이, 생산할 수 있는 인력, 어, 양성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공장 시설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까지 이제 유에이에서는 좀 더 욕심을 부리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것이 어느 정도 정상화되게 되면 뭐 아프리카라든지 또 다른 중동 국가들에 대해서 그것을 또 수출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여지도 좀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도 백오십억 달러 이상의 수주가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방산 부분에 대한 굉장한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번 그 엠오유에 또 담긴 부분들이 AI 관련된 부분인데 그중에 이제 스타게이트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네. 네, 예.
한국이 아랍에미리트 아부다비에 이게 세계 최대 규모의 인공지능 인프라를 구축하는 사업이죠. 아랍에미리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공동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이 발언 내용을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한국과 유에이이는 양국 간 AI 분야 협력이 단순한 기술 교류를 넘어 AI 대전환을 뒷받침하는 AI 및 에너지 인프라, 반도체를 포함한 핵심 공급망, 로봇 등 physical AI, 산업 공공 서비스의 AI 적용, 그리고 AI 규범 제도 마련까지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으로 유에이이가 추진 중인 초기 투자 규모만 삼십조 원에 달하는 UAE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우리가 참여하여 함께 에이아이와 에너지 인프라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원전, 가스, 재생에너지 등을 함께 활용하는 전력망을 구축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공급망까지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 우리나라 스타트업 기업들이 해외 대규모 사업에 보다 많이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자, 아랍에미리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한국이 참여하기로 했다라는 내용이었는데 일단 아랍에미리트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무엇인지부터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예.
그 미국과 이제 UAE 간의 AI 협력을 얘기를 하는 것인데요. 어, 스타게이트 사업이라고 한다고 하면 어, 일단 이제 그 아부다비 현지에 유에이와 미국이 합작을 해서 AI 캠퍼스를 만듭니다.
네.
거기에 이제 일 기가와트 규모의 AI 컴퓨터 클러스터, 뭐 어떤 면에서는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것인데요. 이것이 중동 지역에서는 굉장히 큰 규모의 데이터 센터로 알려져 있고, 그것을 미국과 아, 유에이가 같이 합작으로 어, 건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뭐 오픈 에이아이라든지 오라클, 그다음에 지피유를 이제 엔비디아가 공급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그 유에이에서는 지사십이라는 국영 AI 기업이 있습니다.
예. 네.
그 기업이 이제 서-, 어, 건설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일본의 어떤 소프트뱅크 그룹이 또 전략적 투자자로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미국과 UAE 간의 전면적인 AI 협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에, 그것에 우리가 이제 참여한다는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질 수가 있겠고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에이아이의 가치사를, 가치사슬을 보게 되면 AI 인프라도 있고 AI 연구 개발도 있고 그다음에, 어, 에이아이를 응용한 이제 서비스 기업이 있을 텐데, 일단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는 AI 인프라를 좀 더 확충한다는 그런 게 담겨져 있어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어, 데이터 센터를 뭐 전면적으로 우리가 협력을 할 수는 없지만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뭐 냉각 시스템이라든지 뭐 조그만 부품들을 공급하는 데서는 충분히 뭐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협력을 하게 된다고 하면 뭐 아까 말씀드렸던, 어, 미국과 UAE, 한국 간의 삼각, 아, 협력을 이제 이룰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그냥 데이터 센터를 짓는 것에 참여하는 문제가 아니라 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그에 필요한 에너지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반도체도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에 따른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같이 참여한다. 이런 이야기시죠.
예, 예.
그렇다면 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인프라 차원에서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이제 또 연구개발이라든지 또 서비스 기업으로 넘어가게 되고, 또 데이터 센터의 경우에는 그 전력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이 설명에서 나오지만 재생에너지를 이용한 어, 전력망 공급도 이제 필요하게 되는데, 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전력망에 대해서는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데이터 센터와 어떤 전력원을 연결해주는 전력망을 우리가 하게 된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전력 케이블이라든지 그런 뭐 이제 들어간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협력을 좀 더 강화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예.
그다음에 우리가 또 이제 반도체를 공급을 하다 보니까 반도체를 이제 유에이에 공급할 수 있는, 예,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서 단순히 인프라뿐만이 아니라 연구개발, 그다음에 에, 에이아이에 필요한 공급망까지 연결해서 전면적인 어떤 협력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자연스럽게 반도체 공급망에 대한 이야기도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사실 같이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physical AI 관련해서 공동 협력하겠다, 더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말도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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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부분도 결국은 반도체도 이제 아랍에미리트와 협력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그렇죠.
그 궁극적으로는 유에이이에서 원하는 것은 반도체를 자국 내에서 생산하는 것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중장기적인 이제 계획일 텐데 그 전에 우리가 아, 반도체를 공급하는 수준에서 협력을 좀 강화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반도체를 개발하는 걸 좀 더 어, 기술적으로 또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개발하는 데 있어서 이제 유에이이와 어, 연구를 공, 공동으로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아, 네.
또 지금 말씀하신 physical A 같은, AI 같은 경우에도 physical 에이아이는 좀 요즘 많이 얘기하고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하고 달리 그 생산 현장에서 쓰고, 쓰게 되는 이제 에이아이를 말하게 되는데, 아, 유에이이에서 원하는 것이 이제, 어, 경제 다각화 또는 산업 다각화를 위해서 공장을 많이 만들고, 어, 제조업 분야를 좀 확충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physical 에이아이가 좀 더 발전을 하게 된다고 하면 어, UAE 현지에서의 공장을 만드는 문제에서도 우리가 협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에, 그것을 이제 협력을 좀 더 범위를 넓힐 수가 있을 것이고요.
네.
그다음에 physical AI 하게 되면 이제 로봇이라든지 어떤 이제 공장 시설에 또 들어가는 이제 반도체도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또 공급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여지도 좀 더 커지고 있어서, 어, AI 분야에서 총체적으로 약 이백억 불 상당의 어떤 경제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된다고 하는데, 예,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어, 된다고 하면 우리나라 정책의 목표가 글로벌 삼 대 AI 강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좀 앞당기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서 반도체를 돌리기 위해서는 사실 에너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아까 재생에너지 말씀을 해주셨지만 또 에스엠알 관련해서도 많은 논의가 있더라고요.
네. 네, 예. 네.
이 부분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네. 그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원전 기술에 해당되는 것인데, 그 원전을 좀 더 개량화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어, 그 에이아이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AI 관련된 이제 원자력 기술을 같이 공동 개발하는 것도 이, 이번 엠오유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예.
어, 그다음에 에스엠알도 이제 소형 모듈 원자로를 이제 말하는 것인데, 지금 뭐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만은, 아, 유에이이에서도 어, 좀 더 추가적인 미래 에너지원으로서 에스엠알을, 어, 좀 더 실증 사업을 통해서 건설을 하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협력을 하게 된다고 하면, 어, 다른 중동 국가들, 뭐 카타르라든지 뭐 사우디아라비아, 다른 인근의 중동 국가들에도, 어, 좀 더 전파를 할 수가 있고 전 세계적인 시장이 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에, 우리나라 원전 산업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사실 카타르, 아랍에미리트 하면은 또 석유를 빼놓을 수 없는데 이 석유와 관련해서도 내용이 있더라고요.
네, 예. 네. 그 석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부다비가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유에이이라고 하는 나라가 일곱 개의 토후국으로 이제 에, 연방제식으로 이제 운영되는 국가인데, 에, 그 중에서 아부다비가 이제 국토의, 그러니까 UAE 전체의 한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다음에 석유가스 매장량이 한 구십오 퍼센트가 어, 아부다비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부다비가 주도해서 이런 뭐 인프라라든지 그런 것을 투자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그 아부다비의 수준 자체가 석유 매장량으로는 한 오 위 정도 되고 있고요.
예.
또 전 세계 수출 면에서는 약 육 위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UAE가 굉장히 주-, 어, 중요한, 어, 산유국으로 되어 있고 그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뭐, 어, 새로운 이제 경제 다각화를 위한 산업 다각화를 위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방산뿐만 아니라 지금 말씀하신 AI 또 그 인프라를 위한 반도체, 에너지 뭐 여러 분야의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문화 분야에서도 교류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아, 케이씨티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네,
케이씨티의 한국의 기술을 기반으로 한 어떤 문화 도시를 만들어 보겠다라는 게 내용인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예, 네. 그 보통 이제 문화 협력을 하게 되면 뭐 우리나라의 공연, 우리나라 문화에 대한 공연을 한다든지 뭐 어떤 뭐 어, 전시회를 한다는 것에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케이씨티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은 어, 단순한 어떤 전시회가 아니라 어, 생태계를 구축하면, 구축을 해가지고 어, K 문화에 관련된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예.
그래서 어, K 문화, K 컬처라고 하는 K 문화 또는 어, K food, 그러니까 한국 음식들을 소재로 해서 그 관련된 뭐 산업을 현지에서 할 수가 있게끔 만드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인력 양성도 포함이 되고 그다음에 그것을 어, 한국 음식이라든지 한국 문화를 같이 이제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어, 그런 내용도 좀 포함이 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그 자체로서 어, 현-, 어, 한 이천삼십 년까지 가게 되면 한 칠백억 불 이상의 어떤 문화적인, 어, 가치를 누릴 수 있다고 이제 설명이 되고 있는데, 에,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단순히 이제 공연을 이제 보여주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산업적인 차원에서, 어, K 문화를 이제 발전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토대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이번 정상회담에서 나온 엠오유, 뭐 일곱 건의 엠오유가 있었는데 이것들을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네. 네, 그 엠오유가 일곱 개라서 뭐 모든 걸 다 설명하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그 구체적으로 뭐 에이아이라든지 뭐 원전, 또 우주 개발, 그다음에 바이오 헬스, 지식 재산, 그다음에 세파, 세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일종의 어, 에프티에이를 얘기하는 것인데 그 관련된 내용, 그다음에 문화, 방산 이렇게 일곱 가지 정도의 엠오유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에이아이라든지 뭐 원전에 대해서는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우주에 관련돼서도 어, 초창기에 한 이천구 년 정도에 그 두바이 셋, 그러니까 두바이에서 쏘아 올린 작은 인공위성, 그다음에 칼리파 셋, 그것을 같이 공동 개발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것을, 어, 좀 더 심화시킨다라는 것이고요. UAE 같은 경우는 우주 기술이 좀 더 발전을 해서, 어, 화성에 탐사선을 보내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달에 탐사선을 보내고 하게 되면 양국이 그런 이제 경험을 공유한다든지 뭐 기술을 또 공동으로 개발한다든지 그런 노력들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세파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UAE가 어떤 에프티에이에 대한 이제 네트워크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UAE 자체로 한 열 개 나라가 에프티에이를 체결하는 상태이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도, 어, 세파와 관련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협상을 타결을 지었고, 어, 작년도에 정식으로 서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국회 비준 절차만 남아놓은 상태인데 그것이 좀 더 협력을 강화, 어, 비준까지 거치게 되면 우리나라 에너지를 수입하는 문제라든지 뭐 산업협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할 수 있어서 좀 더 폭넓은, 음, 더 협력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산이라는 부분도 좀 더, 어, 현재로서는 이제, 에, 판매에 그치고 있지만 공동 개발이라든지 수출을 같이 하게 된다고 하면 그 부분도 좀 더, 어, 넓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국가 차원의 정상회담과 또 양해각서들을 이제 체결을 했습니다.
예.
실제로 이것들을 실현하는 것들이 이제 기업입니다.
그렇죠. 예.
기업들이 현장에서 계약도 따내고 이것들을 실천해 나가는 과정인데 비즈니스 포럼이 진행되거든요.
예. 네, 예.
뭐 이재용 회장, 정의선 회장 다 참여를 합니다.
네.
어떤 내용들이 논의가 될까요?
그러니까 그 엠오유 내용들을 좀 더 현실화하는 방안들이 얘기가 될 텐데요. 뭐 AI 관련해서는 이제 반도체 공급이라는 문제, 그다음에 뭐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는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어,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질 것이고요.
예.
방산 분야에 있어서도 이제 한화가 이제 참여할 것으로 알고 있는데, 방산 부분을 어떻게 좀 더 확대할 것, 어, 방산 협력을 어떻게 확대할 것인지, 그런 논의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세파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을지, 그러니까 세파에 대해서 좀 더 민간에게 알려지지, 알려져 있지 않은 부분들이 있는데 세파를 하게 되면은, 어, 에너지 수입에 대한 관세 부분도 좀 더 절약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어떤 그 첨단 산업에 대해서, 그다음에 에너지라든지 자원이라든지 어떤 스마트팜까지 협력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세파에 담겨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비즈니스 포럼에서, 어, 논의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게 어, UAE 중동까지 대부분 다 마찬가지지만 경제 협력이라고 하는 것이 주로 top-down으로 많이 되기 때문에 이런 비즈니스 포럼에서 그러니까 일단 뭐 정상회담을 통해서 엠오유를 체결을 하고, 어, 기업 총수들이 가서 이제, 에, 좀 더 심도 있는 얘기를 한다고 하면 그 밑, 어, 그 이제 산하의 어떤 기업이라든지 또는 그 여타 중소기업들까지 이것을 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 아랍에미리트 정상회담을 보신 분들 많이 느끼셨겠지만 이제 대한민국의 외교가 단순히 한반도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다라는 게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중동까지 한국의 영향력이 지금 미쳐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그 부분이 계속 확대가 될 텐데 글로벌 사우스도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앞으로 신시장을 개척하거나 이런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들이 중요할까요?
네. 그 일단 이제 UAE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글로벌 네트워크를 많이 강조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브릭스에도 이제 작년도에 에, 가입을 했었고요.
네.
그다음에 글로벌 사우스, 어, 국가들, 그러니까 주로 어, 개발도상국이라든지 그런 나라들일 텐데 그런 나라들과의 어떤 에, 어, 세파라든지 뭐 엠오유도 많이 체결하고 있어서, 어, 우리가, 아, 유에이랑 협력을 강화를 한다고 하면 어, 유-, 중동에 있는 다른 국가들, 그다음에 뭐 중남이라든지 아프리카에 있는 국가들까지 같이 연계해서 이제 네트워크를 체결할 수 있는 이제 여지가 커지기 때문에, 예, 그런 면에서 중요해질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우리나라는 보통 이제 수출을 통해서 좀 더 부가가치를 많이 창출하는 편인데 우리의 수출 시장을 좀 더 확대할 수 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글로벌 사우스 많은 국가들에 대해서 우리나라 상품을 이제 판매할, 판매하고 좀 더 더 나아가서는 어, 우리가 갖고 있는 첨단 산업에 대한 협력을 좀 강화를 하게 되면 어, 그만큼 또 어, 수출을 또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것도 이제 고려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